처음이야 파이썬 데이터 분석 기초 강의 시작합니다. 배열의 indexing입니다. 기본적인 indexing은 인덱스는 0부터 시작한다는 것, 각 요소에 접근할 때 인덱스를 사용한다는 것, 1차원 배열에서는 파이썬 리스트와 동일하다는 것을 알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1차원 파이썬 리스트를 가지고 생성된 numpy 배열을 접근해 보겠습니다. 0번 인덱스로 접근하면은 리스트와 동일하게 0번에 있는 10 값이 출력됩니다. 3 인덱스로 접근하게 되면은 파이썬 리스트와 동일하게 3에 있는 40 값이 출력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차원 배열 indexing입니다. 이 다차원 배열 indexing은 각 차원의 인덱스를 쉼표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3행 3열 구조를 가진 2차원 파이썬 리스트를 가지고 numpy 배열을 생성합니다. 그렇게 생성된 numpy 배열의 인덱스 1,2를 접근을 합니다. 지금 현재에서는 행 기준으로 0, 1, 그리고 열 기준으로 0, 1이니까 6, 6 값이 출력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0,0인데요. 0,0인 1의 값이 출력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파이썬 리스트와는 다르게 numpy 배열에서는 콤마를 사용하여 차원을 구분한다는 점을 유의해야 합니다. 음수 indexing입니다. 음수 indexing은 배열의 끝에서부터 요소에 접근하는 방식으로 파이썬 리스트에서 음수 indexing을 사용하는 것과 동일합니다. 1차원 파이썬 리스트로 배열을 생성했습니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로 접근을 하는데 끝에서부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마이너스 5로 접근하게 됩니다. x-1은 50 값이 되고 x-2 인덱스는 40 값이 출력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차원 배열에서의 음수 indexing도 각 차원에서 음수 인덱스를 사용 가능합니다. 3행 3열 파이썬 리스트로 numpy 배열을 생성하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로 접근을 해본다고 봅시다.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뒤에서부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이기 때문에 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인덱스 위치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9가 됩니다. 따라서 실행 결과가 9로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Boolean indexing입니다. 조건을 사용하여 배열의 특정 요소를 선택하는 방법입니다. 1차원 파이썬 리스트를 가지고 numpy 배열을 생성했습니다. 그리고 이 numpy 배열의 조건을 30 초과한다라고 작성을 한 y 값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 y 값은 10은 false, 20도 false, 30도 false, 40은 30 초과이기 때문에 true, 50도 30 초과이기 때문에 true가 됩니다. 그리고 이 y 값을 사용해서 x를 마스킹한 값을 출력하는데 마스킹한 값을 출력한다는 것은 y가 true인 값만 출력을 한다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이 y가 true인 값 40과 50이 출력되게 됩니다. Fancy indexing은 특정 인덱스를 리스트나 배열로 지정하는 방법입니다. 파이썬 1차원 리스트를 사용해서 만들어진 numpy 배열을 0, 2,4라는 1차원 리스트로 지정해 보겠습니다. 아까는 true, false 값으로 마스크에서 배열을 지정했지만 이렇게 사용할 때는 이 y에 선언된 해당 인덱스의 값만 출력되는 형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인덱스 0, 2, 4에 해당하는 10, 30, 50 값이 최종적으로 출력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중 fancy indexing은 fancy indexing을 여러 차원의 배열에 대해서 사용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찬가지로 3행 3열의 2차원 파이썬 리스트를 사용해서 numpy 배열을 생성했습니다. 이때 이와 같은 형태로 다중 fancy indexing을 하는데요. 같은 인덱스에 있는 값을 쌍으로 원하는 값을 조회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인덱스 0에 해당하는 값은 0,1, 인덱스 1에 해당하는 값은 2,0이 됩니다. 0, 1, 2, 0, 1, 2와 같은 구조로 인덱스가 구성됐다고 했을 때 처음 값은 2가 되고 두 번째 값은 7이 됩니다. 따라서 출력되는 결과는 2, 7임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강의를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